하나님께서는 불신과 불순종의 자세로 하나님에 대하여 원망한 출애굽 일 세대는 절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본문 이십육 절에서 삼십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라. 너희 중에서 이십 세 이상으로서 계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여분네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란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참으로 슬픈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출애굽하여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고 계시고 그 과정을 보면 크신 권능의 손길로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셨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집트의 바로왕이 하나님의 뜻에 완강하게 저항할 때 하나님께서 열 가지 재앙으로 역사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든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들의 장자를 죽이시면서까지 구원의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이후에 바로왕의 마음을 다시 완강하게 먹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군대로 추격할 때 그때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홍해를 가르시면서까지 그들에게 생명을 보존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통해서 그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셨습니다. 이 놀라운 은혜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임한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만 하면 이제 구원의 역사가 완성되는 것인데 결국은 목전에 두고 들어갈 수 없다는 하나님의 최후의 통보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비극적이고 슬픈 결말은 하나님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스스로 자초한 것입니다. 그들의 그 수많은 은혜의 시간 속에서 변함없이 하나님을 믿고 따랐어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불평하고 불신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구원의 은혜를 다 거부하고 말았습니다. 마지막에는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밤새 많은 죄를 짓고 말았고 그 결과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앞에서 원망한 모든 자들, 이십 세 이상의 그 사람들은 절대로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갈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고, 또한 오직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들어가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일 절 말씀을 보니까 너희가 사로잡히겠다고 말하던 너희의 유아들은 내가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들은 너희가 싫어하던 땅을 보려니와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한 세대는 못 들어가고 오직 그 자녀 세대가 들어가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죽게 되리라고 했던 그 유아들은 도리어 생존하여 가나안 땅을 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장차 여호수아와 갈렙을 중심으로 해서 다음 세대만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시려는 계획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본문 삼십이 절에서 삼십오 절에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의 시체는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요 너희의 자녀들은 너희 반역한 죄를 지고 너희의 시체가 광야에서 소멸되기까지 사십 년을 광야에서 방황하는 자가 되리라. 너희는 그 땅을 정탐한 날수인 사십 일의 하루를 일 년으로 쳐서 그 사십 년간 너희의 죄악을 담당할지니 너희는 그제서야 내가 싫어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알리라 하셨다 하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거니와 모여 나를 거역하는 이 악한 온 회중에게 내가 반드시 이같이 행하리니 그들이 이 광야에서 소멸되어 거기서 죽으리라. 하나님께서는 이제 광야 사십 년간의 방황의 날이 시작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정탐꾼들은 사십 일간의 시간을 허락받고 정탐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은혜의 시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역사의 시간 동안 이 열 명이나 되는 정탐꾼들이 불신 그리고 마음속의 두려움과 절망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열 명의 정탐꾼이 백성들을 선동했고 백성들은 그들의 말만 믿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 앞에 온갖 죄악된 원망과 불평의 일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이집트로 돌아가려고 했고 새로운 지휘관을 세우려 했고 하나님 편에 선 사람들을 죽이려고까지 했습니다. 오직 두 명의 정탐꾼만이 믿음을 가지고 나아갔고 하나님께서는 사십 일간 주신 그 기간을 헛되게 보내는 이 죄악됨으로 말미암아 그 사십 일간의 정탐의 날들, 그 하루를 일 년으로 계산하셔서 사십 년간 광야 생활에서 방황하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광야에서 떠돌면서 살다가 그 죄 지은 출애굽 일 세대는 다 죽게 되고 시체가 사라지면 그 다음 세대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갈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얼마나 뜨겁게 타오르는지를 여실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하나님의 진노는 구체적으로 열 명의 정탐꾼에게 쏟아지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진멸하고자 하셨지만 모세가 간절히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광야 사십 년 생활로 하나님께서 결정을 하셨고, 그러나 오직 하나님은 열 명의 정탐꾼들은 진멸하기로 작정을 하십니다. 이들이 모든 악의 원흉이 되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짓게 만드는 선동자들이 되었기에 하나님 이들을 즉각적으로 심판하십니다. 본문 삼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세 보냄을 받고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그 땅을 악평하여 온 회중이 모세를 원망하게 한 사람, 곧 그 땅에 대하여 악평한 자들은 여호와 앞에서 재앙으로 죽었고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어떻게 심판하실지를 결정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광야 사십 년 생활을 결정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열 명의 정탐꾼들을 재앙으로 죽이시는 것을 결정하시는 것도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은 절대적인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오직 전능하신 창조주만이 가지고 있는 심판의 권세입니다. 이 권세가 하나님께 있고 이것은 오직 전적인 권세므로 피조물된 사람이 감히 판단할 수 없는 영역입니다. 이렇게 심판하시는 것은 옳고 저렇게 심판하시는 것은 그르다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백성들에게는 사십 년 광야 생활로 가라고 하시면서 열 명의 정탐꾼은 죽이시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벗어나는 것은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는 것이고, 성경은 구약이나 신약이나 한결같이 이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절대로 대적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토기장이가 그릇을 어떻게 빚을지는 그 토기장이의 전적인 주권이고, 그 그릇이 자신을 어떻게 빚든 따져 묻는다는 것은 애초에 불가능한 일이기도 하고 있을 수 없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 오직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라고 되어 있고, 믿고 신뢰한다면 하나님의 심판도 믿고 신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면 그분이 어떤 심판을 행하든 그것이 옳다고 믿고 인정하는 것이 바른 믿음과 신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삼십팔 절의 말씀을 보니까 그 땅을 정탐하러 갔던 사람들 중에서 오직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생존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열 명의 정탐꾼은 죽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명의 정탐꾼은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불신의 길을 간 자들, 불순종의 길을 간 자들은 심판하여 멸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같은 정탐꾼이지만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하나님에 대해서 말한 이 두 명의 정탐꾼은 살리시고 도리어 그들의 믿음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여 드시기로 결정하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믿음을 기뻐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고, 믿음은 곧 축복과 형통으로 가는 길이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온전히 이루는 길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의 말씀을 보면 성경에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의 이야기가 있지만 구약, 신약에 나타난 그들의 그 삶을 믿음이라는 단어로 통합시키고 있습니다. 구약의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들, 신약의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들, 또 살아갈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감당하지 못할 자들, 그들은 모두 믿음의 사람이었다고 말씀하고, 또한 신약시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나타나면서 더욱더 강조한 것은 믿음입니다. 사람이 의롭다함을 받는 것은 오직 그 믿음으로 인해 이루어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도 똑같은 현상이죠. 그들이 전적으로 하나님을 믿었고 믿었기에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다고 외쳤던 것이고, 열 명의 정탐꾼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을 막아서고 백성들의 선동당하는 것을 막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아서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게 된 것이고, 오늘날 예수님을 믿는 복음도 똑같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신뢰한다면 예수님의 뒤를 따라서 어떠한 고난도 죽음도 다 감수하면서 그 길을 가는 것입니다. 목자를 신뢰하면 양은 지금 당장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목자의 음성을 따라 갑니다. 마침내 목자가 이끌어가는 것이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고, 또한 영적으로 보면 하나님 나라 들어가서 영원히 살 수 있는 길을 인도하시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양은 전적으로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것이고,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가 복음을 믿는다면, 예수님을 믿는다면 이 삶 속에서 내 맘과 내 뜻대로 세상의 논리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것이고, 그 믿음이 그 사람을 의롭게 하고 그 믿음을 따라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에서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는 자는 영생을 얻지만 믿지 않은 자는 영생을 얻을 수 없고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육 절에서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는 자는 의인의 반열에 서서 영생을 얻고 믿지 못하는 자는 죄인의 길로 들어서서 영벌에 처해지는 것.
이것이 복음 안에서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극명하게 갈리워지는 것입니다. 믿음과 불신앙은 각각 나타나는 현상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반드시 현실적으로 나타나는 모습이 있는데 바로 감사하고 순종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복하되 그분을 신뢰하기에 감사하며 사는 것이 믿음의 삶입니다. 반면에 불신의 삶은 원망하면서 마침내 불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할 수 없기에 그분이 하신 일을 원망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신뢰할 수 없기에 결국은 순종할 수 없습니다. 믿지 못하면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에 결단코 따라 행할 수가 없어요. 절대로 그 말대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불신의 모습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타냈다는 것을 무엇으로 표현하십니까? 원망으로 표현하십니다. 그들이 원망하였다. 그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기 때문에 나타난 모습임을 책망하신 것이고, 그것이 결국 그들을 망하게 만드는 그런 시작점이 된 것이죠. 그 원망들이 결국은 광야 사십 년 길로, 그 원망들이 광야 사십 년에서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길로 가게 만든 것입니다. 이십칠 절 말씀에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라고 말씀하고 있고, 또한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십구 절에서도 곧 나를 원망하는 자 전부가 라고 말씀하고 있고, 삼십육 절에서도 그 땅을 악평하여 온 회중이 모세를 원망하게 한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떠한 삶의 이유로든 원망하는 것, 이것은 불신입니다. 내가 이런 상황에서 원망할 수 있지 않나? 누구라도 나 같은 경우가 되면 원망하고도 남지 않겠는가 생각하겠지만 그것이 하나님 앞에 원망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논리입니다. 누구라도 이 광야에서 이렇게 고생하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이 광야 속에서 이토록 괴로운 삶을 보낸다면, 앞길을 알 수 없는데 적들은 저렇게 강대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열 명의 정탐꾼이 가면 다 죽는다고 말하는 절망적인 상황에 처하면 누구라도 나처럼 원망할 수밖에 없으리라는 논리, 그게 바로 불신의 논리고 그게 마귀적 논리입니다. 이런 상황이라면 네가 원망하는 것이 합당하다고 말하지만 하나님은 결단코 허용하지를 않습니다. 원망은 불신이기 때문에 불신을 하나님은 받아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두 가지 원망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고, 두 번째는 모세에 대한 원망입니다. 두 가지 다 안 된다고 말씀을 합니다. 왜 하나님에 대한 원망만 말씀하시지 굳이 사람인 모세에 대한 원망까지 말씀하시는가? 왜냐하면 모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영적인 청지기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이루라고 하시는 일을 하고 있는 것이지 자신의 개인적인 사업이나 자신이 하고 싶은 비전을 이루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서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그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세에게 원망하는 것은 결국 곧 하나님을 원망하는 바와 다를 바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에 대한 원망도 안 된다고 말씀하시고 모세에 대한 원망도 안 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어리석은 자가 된다는 것은 이런 영분별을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담임 목회자를 세우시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시는데 그것을 구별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나님의 일과 목회자 일, 교회 일을 구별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루라고 하신 일이 이 담임 목회자를 통해 하는 일과 일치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자꾸 나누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일을 하지만 목회자가 시키는 일을 하지 않겠다. 이게 얼마나 말도 되지 않는 일입니까? 정말 정상적인 목회자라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길을 갈 것입니다. 비정상적인 목회자라면, 거짓된 목회자라면 얘기할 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정상적으로 하나님 앞에 부름받아서 그 사명을 따라가는 목회자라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그분의 영광을 위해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목회자가 예배하라고 하면 그 목회자가 개인적인 욕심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죠. 그 예배 자리에서 주님을 영화롭게 하라고 말씀하는 것이고, 기도하라고 하는 것도, 말씀에 순종하라고 하는 것도, 헌신하고 충성하라는 것도, 전도하라는 것도 목회자의 개인적인 뜻과 명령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셨으니까 교회 공동체 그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죠. 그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 목회자의 사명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선포하고 외치고 그 길로 가야 된다고, 목자 되신 예수님의 길로 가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거를 목회자 개인의 생각이고 그리고 목회자 개인의 비전인 것처럼 치부해서 듣지 않고 도리어 그런 부담스러운 가르침이 오거나 권면이 오거나 책망이 오면 원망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우리를 달달 볶는가? 왜 이렇게 자꾸 기도하라고 기도하라고 하고, 자꾸 예배하고 예배하라고 하고, 자꾸 무언가 헌신하라고 하고, 그냥 있는 그대로 내 마음속에 준비가 되면 알아서 할 건데 왜 자꾸 이렇게 저렇게 하라고 하고 교회 공동체를 힘들게 하는가? 목회자만 가만히 있으면 우리 교회 참 좋은데, 그냥 가만히 내버려두면 편하게 신앙생활 할 텐데 왜 자꾸 나를 괴롭게 하는가? 그 안에서 수많은 원망들, 인정하지 않는 생각들이 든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금하신 모세에 대한 원망의 길로 가는 것과 똑같습니다. 영적 원리는 똑같은 거예요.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도 자신들이 하는 행위가 합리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불신은 항상 합리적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불신의 길로 가는 것이지요. 오늘날 우리가 총동원 전도 주간을 보내고 있어요. 이것을 영적으로 분별하지 못하면 목회자 개인의 생각과 또한 비전처럼 보이지만 아닙니다. 교회에게 주신 하나님의 뜻이 있고 그 뜻에 순복해서 전도 기간을 정하고 전도 대상자를 정하고 최선을 다해 전도와 그들을 초청하는 일을 합니다. 이것은 전도하라고 하신 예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것이고, 교회가 깨어 기도하며 복음의 나팔수가 되라고 하신 성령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바쁘고 힘들고 한데 목사님께서 자꾸 전도 대상자 적어내라고 부담스럽게 한다고, 그리고 일은 나는 절대 하지 않겠다고 이런 마음을 먹고 나간다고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졌던 그 완고함과 하나님 앞에 원망했던 말과 뭐가 다르겠습니까? 이런저런 말로 투덜투덜대고 원망하고 따르지 않는다면 그것은 여호수아와 갈렙의 길과는 전혀 다른 엉뚱한 길로 가고 있는 것이죠. 오늘날 여호수아와 갈렙이 우리 교회 가서 신앙생활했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우리 목사님 말씀 따라 한번 해보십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가나안 땅 바라보면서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능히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러면서 전도 대상자도 적고 목사님 말씀 따라 기도하면서 어떻게 이 일을 우리가 순종하여 이룰까를 생각할 것입니다. 시대가 변화돼도 영적 원리는 똑같은 것이에요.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결국은 순종하지 않는 것은 열 명의 정탐꾼의 길로 가는 것이고, 하나님에 대해 감사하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듯 또한 목회자를 신뢰해서 그 일에 협력하여 가는 것은 또한 여호수아와 갈렙이 했던 그 길을 이루는 것과 같습니다. 물론 우리가 우리의 개인적인 생각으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대한 나라 역사, 그리고 그 안에서 부르시고 뜻하신 바를 이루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불순종하는 자가 아니라 도리어 감사하고 순종하는 자가 되어서 여호수아와 갈렙이 누렸던 너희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다음 세대와 함께 새로운 역사를 이루실 하나님의 모든 계획 속에, 축복 속에, 구원 속에 들어가게 됨을 바라보면서 이 시대에 여호수아와 갈렙과 같은 믿음으로 주님 앞에 순종하며 감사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